네, 가고 있고요. 저기 저녁놀 보러 가고 있네요. 달려! 달려요. 달려요. 형 간다! 네. 지금 가고 있고요.
아, 저기 비 엄청 많이 오네, 저기.
여기 저기 비 많이 오네요.
와, 저기
저기 비예요?
그러면 일로 오면
진짜 비 오네? 와우. 네. 네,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비가 오고 있고요. 아, 아, 천둥번개 쳤는디? 아, 망했니? 어? 어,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물 들어와요. 네, 물 들어오고 있어요. 물 들어온다. 점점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밟지 말고 양말 다 벗어.
지금 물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여기 보세요. 와, 오늘따라 물이 많이 들어갔네. 지금 확대해 보시면 <coughs> 이렇게 물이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약간 저거 엄청난데? 야, 망했는데? 망했는데? 저 여기까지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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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들어온다. 여기까지 들어오는디? 일단 빨리 가는 게 목적거든요? 진짜? 이게 많이 들어와요, 점점. 파도가. 파도가 지금, 어? 저 뭐야? 야, 망했네. 야, 코앞까지 오고 있어. 코앞, 거의 코앞이었어요. 코앞, 코앞, 코앞. 와, 달려! 야! 어, 파크로네요, 여기 진짜. 물 피하기 파크로. <laughs> 근데 여기까지는 못 오는 것 같아요, 생각엔. 이쪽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물이 많이 와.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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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온다, 온다, 온다! 터지면 안 돼. <laughs> 됐다! 살았다. 정글지.
어, 저기 포인트가 포인트.
<laughs> 포인트다.
여기. 오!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네, 지금 물이, 오. 아, 다행이다. 소감 한 개 만들어주세요.
어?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어느 거?
소감. 소감 말해주세요.
아, 그죠?
네. 네, 가이드님이에요.
네, 네.
네.
<laughs> 어, 비와도 괜찮아요. 사진 한번 찍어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이거 젖으면 안 되는데. 카메라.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물 들어와요.
허!
아, <laughs> 아, 젖었다. 아, 괜찮아요. 비 맞으셔도 되고, 비 받아 드셔도 돼요.
다행이네요. 여기 맛있어요, 비가?
어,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되는 거.
어, 여기, 우리 거기 서울에, 여기 서울에, 서울에는 먹으면 안 되는데.
비 맞아도 돼요. 비 맞아도, 맞으. 네. 자, 우리
물 진짜 큰 거! 진짜 큰 거!
가족별로 여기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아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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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지금 물이 들어와서, 어.
아,
지금 이쪽까지 올라오고. 음. 아, 어떻게 가? 이제 어떻게 가, 안 넣어.
네. 그렇게 해라, 그렇게. 네. 어, 조금 찍다가 저쪽으로 나가볼게요. 오, 여기가 스팟이어서 이쪽에 내려줬는데 구름이 이쪽으로 와서 조금 있다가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아, 비 온다, 비 온다. 에이.
살짝 젖었어.
영상. 저희 지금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어, 좀.
네. 자, 지금 엄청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점점 들어오고 있어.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지금 유튜브에 올릴 건데 비 맞아서 안 될 것 같아.
괜찮아, 우리 비 맞아도 괜찮고 받아 괜찮아.
먹어도 된대요. 어, 여기 다행! 여기 다행!
경준이는 가서 아빠 잠바 줄게. 잠바 입어. 너 갈아입어. 그거는 돼.
네.
젖어도 괜찮아.
지금 물이 점점 들어오고 있어요.
맞아보세요. 비 언제 맞아보겠어요? 그죠?
와, 말레이시아입니다! 어휴. 응.
받아 드셔도 돼요.
말레이시아입니다. 네, 지금 물이 어디까지 들어오노?
그래, 여기 산성비 아니야.
물이 어디까지 들어오노?
지금 물이 저기. 지금 들어. 지금 제가 비 오는 날에 찍는 겁니다. 비, 비 오는 겁니다. 와우.
오늘 똑같아. 아,
점점 비가 심해지고 있어요.
첫날이 나았던 거야, 그날이. 첫날이 제일 나았던 거야. 그냥 저거 찍어야겠네. 에? 바다, 바다가.
아, 비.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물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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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좋다.
네. 가이드님만 좋은 거예요. 저 안 좋아해요. 지금 카메라 켰는데 다, 다, 다 적고 있어요. 지금 유튜브에 올릴 건데. 아, 안 좋아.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대형 파도 오는. 쓰나미! 쓰나미! 진짜 커. 저 진짜 큰데요? 저 너무 큰데? 제 밖에. 저 너무 큰데요? 저 보이죠?
파도가 파도가
아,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아, 어떡해요. 너무 커요.
어, 너무 크다.
저 어떡해. 이거 막. 파도 다.
이럴 줄 알았으면 나 혼자 신고 올 건데.
음, <laughs> 너무 커.
넌 바지 안, 신발 안 젖었어?
너무, 네, 응. 저 안 젖었어. 안 밟았어.
엄마 완전 젖었어.
여기 너무 큰데?
다행이다. 어.
네, 지금. 지금 뭐, 아, 바람, 바람, 바람.
비가 올라옵니다.
자, 이제 돌아갑시다.
어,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빨리 가자.
가자!
배로 이동해 볼게요, 배로. 네.
동진아, 핸드폰 집어넣어야 돼!
네, 그럼 오늘 영상, 예. 네, 지금 진짜 비 많이 와요. 갑작스러운 비 왔거든요. 아, 이제야 해가 뜨네. 이제야 비가, 이제야 비가 그쳤어요, 살짝. 어. 네, 지금 물기가 여기에서 다 떨어졌거든요.
네. Tidak, tidak pakai pula-pula jalan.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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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karang jalan. 어머니, 비 맞으시고 옛날 학창 시절 또 생각, 생각나요. 추억에 또, 아, 좋습니다. 그다음에
진짜 장난 아니게 비가 많이 왔고요. 네, 그래서 아까 영상을 껐습니다. 네.
이번 이미 다 젖었는데 들어가봤자 뭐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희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잠깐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비,
네, 아직 안 끝난 거였네요. 지금 비가 또 많이 와요. 진짜 많이 오네. 점점 비가 많이 오고 있을 거예요.
빗소리, 빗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빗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네. 잠깐만요. 꺼졌어요. 네, 진짜 비가 많이 오네요. 내리네요. 와, 지금 비가 장난 아니에요. 물이 다 떨어져요, 지금. 진짜 반딧불이 나오나요, 근데? 진짜?
많이 나온대.
근데 계속 비 오잖아요, 지금.
한 번 고쳐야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요. 날, 날개가 그냥 그 물에 젖을 것 같아요. 아, 어, 악어 올 것 같아요. 물이, 비 많이 오니까 악어 와서 나올 것 같아요.
네, 천천히 반딧불 안 나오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말고.
빗소리도 오랜만에 들어보시고, 네, 어쨌든 영상도 한번 해보시고. 네.
어. 네, 지금 비가 너무 장난 아니게 와서 반딧불이 나오나요? 가이드님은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그쳐야 뭐 나오든 말든 하죠.
자, 우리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아,
와. 네, 진짜. 장난 아니네요, 비가. 네. 지금 해외에 와서 이게 무슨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몇 시야? 잠깐만요. 아! 비 온다고 했잖아요, 여섯 시에. 어제 천둥 번개도 친다고 했거든요.
네, 진짜 많이 오. 예, 너무 많이 오네요. 사진 많이 찍어놔. 그리고 일단은 이게, 네, 지금 여기 확대해 보시면 이 풀들이 다 젖고 있어요, 지금. 이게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요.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렌즈가 다 젖었어요, 저는.
근데 불빛이 없으면 무섭겠어요.
불빛이 없어요. 무서울 것 같아요, 저도.
Bukan cukup anak-anak ini. Kembali saya kita lagi dia keluar. Dagang lagi keluar. Dia latihan bahasa latihan ya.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오거든요.
Ah,
야, 장난 아니네요. 여보세요, 들어오기 싫은갑니다. 어, 깜짝이야. 네.
hasil itu kan. Kami kita
비가 장난 아니거든요.
dia gitu, kita yang kalau bang.
장난 아니에요. 아니요.
Gua anak-anak bah, bahasa kan sendiri.
아직도 빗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벌써 지금이 아홉 시 십사 분인데 나올 수 있, 나올지 모르겠네요.
야, Dalam masuk ya.
Ya, dalam
Dalam masuk. Dalam masuk.
kita terus dalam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와서
ada daun na enam dua puluh dua lima kah belum coba.
네.
Kakak
이거 지붕을 걷어내려고 그랬어요.
Kakak gitu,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가 별이 되게 이뻐요. 별이 되게 이뻐서.
별이 안 보이는데요? 지금 알 수가 없다. 네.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야, 너무 많이 옵니다.
네, 지금 아침도 아니고 밤도 아니에요. 거의 밤인데 여기는 거의 밤이고요. 지금 한 여섯 시쯤이고요. 야, 야, 말레이시아가 더운 나라라서 비가 많이 내리는 것 같고요. 일단 제 예상에는 여섯 시에 비 온다고 한 게 맞았네요.
내리는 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다행이다! 비가 그친대요! 근데 안 그치는데. 더 세게 내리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런 거.
네. 네, 저기도 많이 내리고 있고요. 편하게 말해주세요. 유튜브 찍을 거예요.
아, 저, 저, 그게 안 돼요. 얼굴 나오면 안 돼요.
아. 네.
소리가.
할 수 없고, 그러면 네 시 십사 분. 와, 진짜 많이 나온다. 아, 지금 플래시를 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지금 엄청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상태고요. 와, 지금 참고로 밤입니다. 밤 여섯 시가 아니지. 네. 여섯 시입니다. 그냥 오후 여섯 시라고 보시면, 여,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십칠 분이 아니고, 여기는, 잠깐만요. 지금 여기 현 위치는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네, 조금 더 어두워지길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반딧불을 나타나길 기다리고 있어요.
네. 하반이 감사했고요.
좀 기다려주세요.
근데 저 팔이 빠질 것 같아요, 지금아. 저 들고 있느라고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비네요.
네. 네, 그치는 건지 맞지 모르겠어요. 네. 나오라, 나오라, 제발 반딧불이여 나오라. 띠, 진짜 비 진짜 많이 오네요. 어? 지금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아, 진짜 힘드네요. 지금 와이파이도 안 터져요. 네. 이렇게 아시고요. 유튜브 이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올렸을 때는 올려져 있었겠지만 어쨌거나 미리 말해둘게요. 지금은 지금은 안 터지고 있습니다. 네. 일곱 시 십오 십 이십 분은 네 여기 잠깐만요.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은데 나 머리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요. 아, 네.
자, 화장실 가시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혹시? 뒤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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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대신에 저만 봐주세요. 저만 봐주세요. 지금 한 분 이용 중이십니다. 저 봐주세요. 네, 저 봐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물론 뭐 안 좋게 생각하시면 안 좋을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요. 이게 또 본의 아니게 비를 맞아봤잖아요, 그죠? 네, 그럼. 네, 또 이게 비가 점점 그쳐지고 있고 또 빗소리도 듣고 어, 한국엔 어떤 그런 느껴보셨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의 하늘이 파래지고 있다.
네, 대신에 제가 약속드리는 거는 이따가 반딧불이 정말 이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만의 포인트가 있어요. 저만의 포인트로 가서, 네. 아까 전에 제 뒤로 올라가서 앉아 계시다가 또 배 타시고 막 그러시려면 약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게 정차하지 않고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네. 어, 어, 네. 자, 다음, 다음, <laughs> 다음 이용하실 분. 한번 흔적을 남겨주세요.
네, 비가 그쳤고요. 네. 반딧불이 나오니까 오늘 영상 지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